천구백오십 년 일월 그 시절 우리는 이렇게 살았습니다. 애치슨 미 국무장관 태평양 방위선 한국 대만제외. 천구백오십 년 일월 스무 살 청년 영수의 눈에 비친 세상은 아직 해방의 기쁨보다 분단의 냉기가 더 짙게 드리워 있었다. 건국이라는 새 수를 담았지만 삼십팔 선 북쪽에 그들과 남쪽의 우리 사이에는 팽팽한 살얼음판이 이어지고 있었다. 영수는 서울 변두리에서 어렵게 대학 입학을 준비하며 낮에는 일용직을 뛰었다. 먹고 사는 문제도 시급했지만 더 큰 걱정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북녘의 위협이었다. 이게 나라냐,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영수는 속으로 삭혔다. 바로 이달 미국 국무장관 애치슨의 이름 석자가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박혔다. 미국의 방위선에서 한국은 제외된다. 망언이었다. 영수는 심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다. 세상에, 이건 우리 보고 알아서 하라는 소리 아닌가? 저놈들이 우리를 버렸어. 길거리에는 흉흉한 소문이 들끓었다. 전쟁 나면 어쩌나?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은 뚝심 있게 한미상호방위원조협정을 맺고 국민들을 다독였다. 걱정 마라, 우린 혼자가 아니다. 영수는 애써 믿으려 했지만 불안감은 칼날처럼 가슴을 찔렀다. 이 잿빛 하늘 아래 영수는 스무 살의 희망을 낚을 수 있을까? 애치슨 라인, 그 망언이 육이오의 방아쇠였을 줄이야. 두 달 뒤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그날의 서막이 지금 이 땅에 드리우고 있었다. 본편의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링크를 눌러주세요.